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제2의 월급 만들기의 여러분의 파트너 정샘 인사드립니다. 지금 시간 9월 8일 오전 11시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전 거래일 대비 2%가량 빠지면서 60,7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미 NXT 거래에서부터 소폭 하락이 나왔었고요. 9시에 개장하면서부터 그 변동성이 조금 더 하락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왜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는지 여러분들 그 이유를 좀 잘 아셔야 되는데요. 이 원인 파악이 좀 되셔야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갖고 있는 주주님들 엉뚱한 방향으로 투자하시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제 영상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투자 방향을 결정하셔도 늦지 않을 거라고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영상 한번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갖고 계신 다른 주주님들 우리 한 방향으로 투자하기 위해서 다른 거는 지금 당장 누르지 않으셔도 되는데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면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하락이 나오고 있죠. 실시간 수급 동향을 보시면은 외인기관 모두 다 지금 동시에 빠지고 있고 이 물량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 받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가 저가권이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으셔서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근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낙폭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일단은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서 내용 파악이 먼저 중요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갖고 계신 주주님들 제 영상 함께 보시면서 한 방향으로 투자 결정하실 수 있게 이 화면 아래 좋아요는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은 제 영상이 유튜브에 더 많이 노출되면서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제가 1초만 제 영상 멈출 테니까 함께 눌러주시고요. 그 밑에 댓글에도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어떻게 흐름 전망하시는지 개인적인 의견까지 한마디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 기사를 보시면은 오늘 굉장히 두산에너빌리티 좋은 기사가 났습니다. 한전 미정부 원전 건설 요청에 한국형도 가능하게 해달라는 헤드라인 기사고, 해당 기사 9월 8일 좀 전에 오전에 나온 기사고요. 내려서 보시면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최근 한국 원전업계에 자국 원전 사업 참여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해당 부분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요. 8일 정부와 에너지업계에 따르면은 지난달 말 개최된 에이펙 에너지 장관 회담 참석차 방한한 제임스 댄리 미국 에너지부 차관은 김동철 한전 사장을 만나서 자국 신규 원전 사업에 한국 기업의 적극적인 참여를 희망한다는 뜻을 밝혔다고 합니다. 댄리 차관은 이번 방한 기간 한전 김동철 사장과 비공개 면담을 갖고 한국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협력을 희망한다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이에 한전 측은 미국 정부가 자국의 국익 극대화 차원의 정책 조정력을 발휘해주기를 희망한다는 뜻을 전했는데요.
여기에는 지금 이걸 좀 해석해 보면은 한전 한수원과의 웨스팅하우스 간 기존의 합의, 미주 지역에서는 한전 한수원 단독으로 APR 계열의 원전 수출을 할 길을 일단 막힌 상황이지만 미국 정부가 정책 조정을 해주면서 웨스팅하우스와의 공동사업 방식 형식으로 한국형 원전의 대미 진출길을 열어달라는 취지 간의 건의로 풀이되어집니다. 관련 기사 여기 또 하나를 보시면요. 이 부분을 보시면은 우리 정부도 미국 전력 고객의 선택권 차원에서 한국형 원전 미주 진출이 검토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한미 당국 접촉 과정에서 지원 사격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산업부 당국자들은 미국의 고객들도 각자의 선호가 있을 것이라면서 미국의 유틸리티 전력 기업들은 한국의 바카라 원전을 봐왔고 체코 수주도 봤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이 들어와서 건설에 참여해야지만 경제성 측면에서 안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서 이번에 이러한 우리들의 요청들이 받아들여질 확률이 매우 큰 것으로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거기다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호재 기사도 또 나왔는데요. KB증권에서 두산에너빌리티 대형 원전 수주 곧 가시화라는 헤드라인의 기사가 오늘 아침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KB증권은 8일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소형 원전 사업 순항과 대형 원전 부문 수주 전망 등을 근거로 투자 의견을 매수로 목표가는 89,000원을 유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 이후로는 근거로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주요 SMR 파트너사인 뉴스케일 파워가 지난 2일 날 TVA에 총 6기가와트의 SMR 모듈을 공급하는 계약을 맺었다고 발표를 했고요. 뉴스케일 파워의 SMR 모듈 용량이 77메가와트란 점을 감안해서 78개 모듈 설치에 해당하며 현재 최종 투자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루마니아 프로젝트와 비교해도 매우 큰 규모의 프로젝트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SMR에 이어서 대형 원전 부분에서도 미국 시장 진출 등을 고려하게 되면 회사의 성장이 가속화될 거란 그런 전망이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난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간의 비밀 협약 내용이 보도된 8월 중순 이후 국내 원전 관련 주가가 요동치고 있지만 수출 시장 분리 등은 시장에 알려졌던 것과는 크게 다르지 않았다면서 APR 1400과 AP1000 모두 기자재를 공급할 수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에 미친 영향은 모두 제한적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죠. 제가 계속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저께 주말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간의 비밀 협약이 어떻게 불공정하다 하더라도 일단 이거에 대한 영향은 두산에너빌리티와는 크게 상관이 없다. 그죠? 두산에너빌리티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모든 전문가들은 그렇게 믿고 있고 또 업계 시장에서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유독 이런 언론 기사에 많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개인 투자자입니다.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특징이 투자 정보를 얻어낼 수 있는 루트가 많이 매우 다양하지 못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디에만 치중하게 되죠? 바로 언론 기사에 너무 많이 치중하고 신뢰를 갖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언론기사에서 일단은 기사가 하나 딱 나오게 되면은 이게 사실인지 또 어떤 파급을 갖고 올 건지 정말 영향이 있는지에 대한 그런 진실과는 상관없이 그냥 갖고 있는 주가에 지금 조금만 하락이 나온다 싶으면은 세력들이 누르면 누르는 대로 그냥 눌려버리고 빠진다는 겁니다. 기관에서 외인이 이런 개인 투자들의 특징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잠깐 일시적으로 빠지면 주가가 당연히 눌리게 돼 있죠. 그럼 그 눌림에서 개인 투자는 초반에는 막 사들입니다. 이게 저가권이구나, 이게 기회구나 하고 사들이다가 내일도 또 눌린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겁을 먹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이거래일째 이렇게 음봉 나오면서 주가가 눌리고 있죠. 이렇게 두 번째 날이 되게 되면은 조금씩 두산에너빌리티 갖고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이거 더 빠지겠는데? 이러다가 내 계좌 물리는 거 아닌가? 그쵸? 여기서 추세 이탈해버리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을 하기 시작하면서 비중을 조금씩 줄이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면은 어떻게 되나요? 외인과 기관이 그 물량 또 받아가면서 주가를 다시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완전한 바닥 구간에서 들어오는 건데요. 그러면 물량을 다 뺏기는 거죠. 그렇게 해서 주가를 다시 들어올리기 시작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주가가 다시 튀어오르는구나. 그럼 그때 또 다시 외인이나 기관의 방향에 반대로 움직이면서 또 상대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고가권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잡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런 매수 매도 타이밍이 거꾸로 움직이는 거에 문제가 있다는 건데 사실 혼자 투자를 하게 되면 이걸 잡아가는 게 좀 쉽지가 않죠. 오늘 NXT 거래에서부터 주가가 빠지기 시작했던 이유는 바로 주말에 나왔던 이 기사 때문인 거죠. 9월 7일 나온 기사고 단독 원전 협정 곳곳의 징벌적 조항, 독자기술 중복 검증 절차. 자, 재탕 기사 맞죠? 이 기사 벌써 8월 중순에 한번 나오면서 웨스팅하우스와 한수원의 MOU 계약을 살펴봤더니만 완전 불공정한 거래였다. 뭐 그런 내용들이 밝혀지면서 이미 한번 주가를 찍어 눌렀던 기사입니다. 근데 거기에 조금 더 조미료를 가미했죠. 이슈가 됐던 기존 내용은 원전 수출을 할 때 미국 웨스팅하우스에 국내에서 이제 1기당 1조 원 이상의 대가를 지급하는 내용이 논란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독자 기술을 인정받기 불가능할 정도로 일반적인 중복 검증 절차가 포함됐다. 그래서 이거는 징벌적 성격이 드러나는 조항이 들어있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또한 이런 협정 유효기간이 애초에는 50년으로 알려졌지만은 쌍방 종료가 합의하지 않는 이상 5년씩 자동 연장한다는 조항이기 때문에 사실상 무기한 노예 계약이다. 이렇게 기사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오늘 원전 관련주들이 줄줄이 지금 하락세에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원전 쪽 이렇게 모두 다 파란불 들어오면서 주가가 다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두산에너빌리티도 원전주에서 대장주이기 때문에 주가가 밀리고 있는 것은 피할 수 없는 거고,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의 불공정한 그런 MOU 계약은 개별적인 국내 원전 기업들에게는 크게 영향이 제한적이고, 특히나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주기기에서 APR 1400과 AP1000 모두 기자재 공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향이 제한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투심이 흔들리는 거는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흐름에서 이제 상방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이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 일단 원전에 대한 투심 회복이 좀 돼야 됩니다. 현재 주가 지금 60,700원, 그쵸? 60,700원 아래까지 지금 계속해서 빠지고 낙폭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간 불공정 계약 논란과 관련된 언론 보도 최초에 언제 나왔습니까? 바로 이때죠. 지금 8월 19일, 이때가 그 시발점입니다. 8월 19일자 보도를 통해서 처음으로 본격적으로 알려졌고, 장중에 지금 17.4%나 빠지면서 국내 원전주들이 줄줄이 낙폭이 컸습니다. 이날 국회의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서도 여야가 한수원을 동시에 비판하는 논의가 이어졌고, 역시 당일 보도도 다뤄졌습니다. 이 논란 이후 8월 20일, 21일 사이에 언론이 더욱더 많이 확산됐고요. 대통령실에서 진상의 파악에 나섰다는 보도가 8월 19일 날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완전히 골파기를 했죠. 이렇게 박스권 횡보 구간에 있던 주가가 당일 19일 날 보도와 함께 이렇게 저가를 딱 찍고 다시 5거래일 동안 이렇게 회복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이미 나왔던 기사가 한 번 더 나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많이 빠지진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박스권 횡보 구간에서 더 많은 이탈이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탈이 된다고 해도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개별적인 지금 악재가 터진 게 아니기 때문에 지난 8월 20일 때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회복이 나올 수 있다. 주가가 다시 박스권 횡보 구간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경험을 우리가 이미 했기 때문에 크게 흔들릴 필요도 없고 걱정할 구간에 있지도 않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하시면 좋겠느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낙폭이 조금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현재 지금 마이너스 2.26%, 지금 계속해서 600원 아래로, 60,600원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6만원 밑으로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추세가 이탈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조정이 조금 더 크게 나오면서 지난번에 20일대처럼 주가가 5만원 중반 이하까지도 빠질 수 있습니다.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어쨌든 거기까지 우리가 열어놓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한꺼번에 많이 잡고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봤을 때는 6만원 부근에서는 추가 매수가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만약에 6만원 이하로 이탈이 나왔을 경우에는 조금 더 눈치 게임을 하시면서 방향 결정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무조건 6만원 이하에서 제가 봤을 때는 좋은 기회가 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쨌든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박스권 횡보 구간에서 분명히 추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가권에서 진입하시는 기회는 무조건 잡아가시면 좋다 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 역시도 제 개인적인 투자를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 물론 제가 이끌고 있는 소통방에서도 계속해서 두산에너빌리티 실시간 대응 전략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주말에 나왔었던 악재 기사에 대한 내용 말씀드리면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NXT 거래소부터 주가가 좀 빠질 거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고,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어제 주말에 올려드린 주말 속보 소식 이렇게 반영을 한 두산에너빌리티 단독 영상까지 올려드리면서 꼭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링크까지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NXT 거래부터 주가가 좀 빠질 거니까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미리 조금 비중을 줄이시고 주가가 좀 빠졌을 때 분할로 매수 들어오시면은 또 단기에 우리가 차익 시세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시는 분들 크게 흔들리실 필요 없다라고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차트에서 보여주고 있는 시그널은 누가 봐도 시세 변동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시점에 임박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눈치를 챌 수 있는 지점까지 와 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최근에 6월 23일 날 이렇게 급등이 나온 뒤에 최고가를 찍고 계속해서 그 뒤부터 이렇게 박스권 횡보권에서 지금 갇혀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하단을 계속 굳건하게 지키고 있어요. 제가 국내의 원전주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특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우리 국내 원전에 대한 이슈로 이렇게 5월 중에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닙니다. 사실 이전에 윤석열 정부에서 체코 원전에 대한 포부를 밝히면서 주가 급등이 신호탄이 된 것은 맞지만 지금의 주가 최고가 74,100원을 찍게 하는 원동력은 결국에는 국내가 아닌 우리 국외에서 이슈를 재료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속적으로 미국에서 나오는 원전주에 대한 이슈를 계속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계속 출렁거릴 수 있음을 여러분 계속 민감하게 좀 주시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요. 실제로 금요일에 주가, 그쵸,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2.36% 급락이 나왔던 이유도 전날 미증시에서 원전주들의 급락, 흔들림으로 인해서 국내 원전주들이 금요일날 줄줄이 조정이 나왔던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 다행인 게 두산에너빌리티는 주가 변동성을 우리가 좀 미리 체크해 볼 수 있다, 그쵸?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국내 시장 장이 개장되기 전에 전일 미국 시장을 지켜보기만 해도 어느 정도 당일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방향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물론 그 시간에 여러분들 주무셔야 되니까 계속 지켜볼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 빠르게 아침에 일어나면은 출근 준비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저는 항상 미증시를 먼저 체크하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 소통방에서 간밤에 미증시에 있었던 이슈와 재료들 여기서 여러분들께 내용 전달해드리고 있고, 그에 따른 국내 관련주들 어떻게 변동성이 나올 건지에 대한 것도 예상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하락, 그쵸? 이 하락세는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흔들릴 필요가 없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쵸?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최근에 새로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재료가 뭐 나오진 않았지만 지금 짜여진 일정대로 착착 잘 진행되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최근 나왔던 이슈, 그쵸? 지금 보시는 거 두산에너빌리티 한국, 미국 원전 협력의 핵심 주기기 제작 역량 부각이라는 이 기사, 지금 9월 3일 오전에 나온 기사인데요. 자, 한미 원자력 협력의 핵심 기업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최선호주, 최대 수혜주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으면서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는 것에는 우리 어느 누구도 지금 반박을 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쵸? 거기다가 최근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위한 실무 협의를 시작했다는 소식도 국내 대대적으로 뿌려졌습니다. 아직은 그 초입 단계지만 원전업계에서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그런 시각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웨스팅하우스와 조인트 벤처 사이에서 얼만큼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가 최대의 관건입니다. 사실 두산에너빌리티는 시총이 굉장히 큰 엉덩이가 무거운 종목이죠. 그렇다는 것은 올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5월, 6월 이때 기대감만으로 막 튀어올랐을 때랑은 지금 현재 상황은 규모 자체가 다른 상황이고요. 이제부터 두산에너빌리티의 흐름은요, 급등을 한번 주고 매물 소화를 하고 다시 급등을 주고 매물 소화를 하는 이런 계단식 파동을 만들면서 우상향, 장기 우상향 흐름을 유지할 거란 건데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제 의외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이 계단식 차트 흐름에서 트레이딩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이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잡는 거를 거꾸로 잡는 게 부기지수고요. 박스권 횡보 구간이 이렇게 길어질수록 최근처럼 조금만 길어져도 쉽게 피로감을 느끼거나 또 불안해하면서 이탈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어쨌든 주식 투자에 대한 짬밥이 조금 있는 사람들이 대응하기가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멘탈 좀 잡아드리면서 대응 전략도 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소통방이 아니라 우리 그러면 그 박스권 긴 횡보 구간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느냐? 안 되겠죠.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단기 급등주를 또 공략하면서 현금을 굴려주셔야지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저가 매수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 바로 이 차트 주인공인데요. 바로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의 조인트 벤처 설립 후 실제로 미국 원전 수주가 발생하게 됐을 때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확대해서 보시면은 최근 관련 이슈로 인해서 몇 차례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어제 갑자기 이렇게 세력들 매집 물량 한 번 더 들어오면서 장대 음봉을 만들어주고 주가를 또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쭉 뺐습니다. 한번 털고 나온 건데요. 과거 흐름을 보시면은 이 종목 이렇게 수급이 거의 없던 상태에도 주가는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변동성을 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죠? 바로 바로 큰 손들의 단일 거래 작업이 이루어진다는 건데요. 꾸준히 세력들의 매집이 이렇게 한 번씩 들어오면서 모아가고 있는 흐름이 관찰되고 있는 이 종목, 현재 오늘 어제의 급등분 모두 반납을 하고 그 이전의 위치까지 돌려놨습니다. 또 며칠 내로 세력들 매집 물량 반복적으로 들어오고 나갈 겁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되죠? 아까 말씀드렸던 합작 법인에서 실제 수주 계약이 터지면 그때부터는 여기서 이렇게 상한가를 빵빵빵 급등 주는 겁니다. 이렇게 갭으로 띄울 때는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은 따라가기가 힘들죠. 이거 뭐 위험한 종목이 아니냐? 차트 보고 이제 수급 봤을 때는 혹시 리스크가 큰 종목을 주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되실 텐데요. 그럴까봐 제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면은 해당 기업은 발전소 경정 정비가 주된 사업이고 발전소의 핵심 설비의 기자재 제작하고 플랜트 사업까지 모두 갖춘 재무가 건전한 기업입니다. 지난 바카라 원전 때도 우리 정비 사업 참여를 해서 주가가 크게 급등했던 기업이라는 점, 그리고 최근 실체적인 수주 계약도 터졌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와 총 270억 원 규모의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의 3중 수소 제거 설비 주요 기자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어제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빵 터졌던 부분도 있고, 앞으로 합작법인의 해외 수주가 증가할수록 이 기업의 해외 매출도 덩달아 증가한다는 것은 뭐 당연한 얘기가 될 거고요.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이제 무겁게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리스크는 좀 줄이고 빠르게 현금을 회전하기에 알맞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해당 종목 제가 공개 영상에서 지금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 뭐죠? 저도 열심히 찾은 종목이라는 것을 좀 차치하고서라도요. 개미들이 너도나도 매수하는 종목들, 세력들은 더 이상 흥미를 갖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도움받고 이 종목으로 수익 보고 싶다, 현금 만들고 싶다, 나는 시드머니 지금 있다 하시는 분들만 이 종목 공유 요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런 분들께만 제가 공개해 드릴 겁니다. 종목명만 딱 던져주고 뭐 알아서 해라 그렇게 끝나는 거 아니고요. 매수 매도 타이밍 되면 후속 전략 제가 계속 드릴 테니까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제 전화번호 010-4487-7769번으로 문자에 급등, 급등주기 때문에 급등이라고 적어서 요청해 주시면은 우리 스태프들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도움드리면서 이 종목 알려드릴 거고요. 물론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이 종목 제가 어제부터 우리 소통방에서 공략이 들어왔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더 빠르게 문자 요청하시는 방법, 그리고 이 소통방에 직접 들어오시는 방법 지금부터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화면을 띄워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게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지금 화면이라고 보시면은 제목줄이 이렇게 있죠. 제목줄 밑에 보시면은 더보기라는 글씨, 여기 더보기라는 글씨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 보시면요. 첫 번째 보이시는 이 링크는 문자 쉽게 보내실 수 있는, 클릭하시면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는 링크입니다. 누르셔서 도움 요청해 주시면 되시겠고, 두 번째 보이는 이 파란색 링크가 바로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비공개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 승인 요청하고 기다리시면은 제가 여러분께서 보내신 문자 수신 확인이 되는 분들에 한해서 입장 승인 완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입장 승인 요청해 주시면 더 빨리 입장하실 수 있으시니까 꼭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여러분 제 영상 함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